상하이 공항에서 택시 타시려는 분들 그거 아세요? 여러분이 많이 알아보신 중국 택시 띠디 타시려면 입국장 나와서 올라가서 걸어서 다시 지하로 내려가서 주차장에서 기사랑 미팅 포인트 잡아서 만나야 한다는 거. 처음 오시는 분들이나 인원이 많을 경우에는 에너지 소모가 꽤 돼서 여행 시작부터 피로도가 꽤 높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하나 팁이 나 노동절 기간 동안 오픈 채팅 운영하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신 트립닷컴 픽업 서비스입니다. 입국 심사 나오면 바로 기사님이 피켓 들고 서 계시고 delay 돼도 추가 요금 없이 기다려주시고 길 헤매지 않고 기사님만 따라가면 준비된 차량으로 바로 갈 수 있는데 차 컨디션도 내가 선택할 수 있고요. 가격 역시 띠디랑 비슷한 수준이거나 신규 고객은 쿠폰까지 쓰면 더 저렴할 수도 있어요. 예약할 때 차종과 수화물 정체까지 자세하게 볼 수 있고 도착하는 당일까지 무료 취소도 할 수 있어요. 부모님이나 자녀를 동반하실 거라면 너무나 좋은 서비스라는 거. 상하이 여행 시작부터 힘 빼지 마시고 쉽게 쉽게 여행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